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로봇 청소기와는 차원이 다른 로보락의 가장 최신형 에스 나인 MaxV Ultra, 벌써부터 역대급 스펙과 자동화 기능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출시된 지 한 달도 채 안 된 로보락 신상 로봇 청소기를 쿠팡에서 출시에 맞춰 깜짝 할인 중이라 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출시된 제품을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진짜 알짜배기 기회를 놓칠 수도 있어요. 제가 오늘은 로보락 에스 나인이 왜 기존 모델과 완전히 다른지 알기 쉽게 정리해드릴 텐데요. 그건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가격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이런 이벤트성 할인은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로봇 청소기 구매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은 가장 최신형을 싸게 살 수 있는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아직 마음의 결정이 서지 않았더라도 영상 속 제품 보기를 눌러서 수량 확보를 먼저 하시고 구매를 할지 말지는 영상 시청 후 한 번 더 고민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로보락 에스 나인의 출시 가격은 백구십구만 원이지만 쿠팡에서는 즉시 할인을 십구만 원이나 하고 있어서 백칠십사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이버 공식 스토어 가격과 차이가 확실하죠? 역시 쿠팡의 할인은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할인을 아무리 크게 한다 해도 백만 원이 넘는 제품인데 할인만큼 중요한 게 카드 할부잖아요. 쿠팡은 최대 십팔 개월까지 무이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계산해보니 한 달 약 구만 칠천 원 정도면 우리 집에도 청소기 이모님을 모셔올 수 있겠더라고요. 그것도 현 시점 가장 최신형 제품을요. 출시된 지 몇 년 지난 이전 모델과 가격 차이가 이삼십만 원 정도인데 저라면 한 달에 구만 원 정도이니 최신형을 선택할 것 같아요. 백구십구만 원짜리 로보락 최신형 모델을 십구만 원 할인된 가격과 무이자 십팔 개월의 혜택까지 누릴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얼마면 살 수 있는지, 내 카드가 무이자 할부가 몇 개월까지 되는지 직접 확인해보세요. 아마 쿠팡이 쿠팡했구나 하고 느끼실 거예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매일 변하는 가전제품의 빠른 할인 정보를 보다 빨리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젠 본격적으로 로보락 최신형의 매력을 살펴볼까요? 일단 이 모델은 로보락 역사상 가장 얇은 디자인, 높이가 단 칠 점 구팔 센티미터로 출시된 역대 최저 높이의 모델입니다. 그래서 기존 로봇 청소기로는 닿지 않던 침대 및 소파 아래 같은 낮은 공간까지 싹 청소가 가능해요. 심지어 좁은 공간은 자동으로 낮춰서 통과하고 열린 공간에선 다시 자세를 높이는 변신 기능까지 있죠. 이 기능 하나만으로도 이미 기존의 로봇 청소기와는 청소의 범위가 확 달라지는데요. 기능의 업그레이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 에스 나인에는 업계 최초로 Adapt Lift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최대 사 센티미터까지 문턱이나 러그 같은 장애물도 부드럽게 넘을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에요. 이전 로봇 청소기에서 문턱을 못 넘는 로봇 청소기를 매번 손으로 들고 옮겼던 분들은 아마 이게 얼마나 편리한 기능일지 더 잘 아실 거예요. 뿐만 아니라 지도 그리는 정확도와 장애물 회피 기능까지 업그레이드돼서 장애물도 더 똑똑하게 피하고 집 구조도 세밀하게 인식하여 청소의 루트 최적화가 가능해졌습니다. 실제로 후기를 보면 가장 많이 걸리던 집안의 전선들을 다 피해가는 정밀함에 만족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청소 퍼포먼스, 이건 정말 역대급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는데요. 무려 이만 이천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전작보다 세 배 이상 높아진 수준으로 로보락 제품 중 가장 강력함을 자랑합니다. 그냥 먼지만 빨아들이는 게 아니라 카펫 틈새, 모서리 깊은 곳까지 완벽하게 청소해주죠. 여기에 듀얼 고무 브러쉬 시스템까지 더해져서 머리카락이나 애완견의 털, 실오라기까지 엉키고 감기는 일 없이 싹쓸이. 특히 양방향 회전 시스템이라 털이 감기지 않고 중앙으로 몰아줘서 흡입력이 더 살아난대요. 마지막으로 놓칠 수 없는 디테일이 하나 더 있는데요. Flexi-Arm 사이드 브러쉬라는 기술 덕분에 보통 놓치기 쉬운 벽면 모서리 먼지까지 깔끔하게 쓸어 담아줍니다. 자동 먼지 시스템이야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청소가 끝나면 먼지통도 스스로 비우고 사용한 걸레는 고온수로 세척한 다음 열풍으로 말려주기 때문에 꿉꿉함이 전혀 없어졌어요. 결국 우리는 청소의 시작부터 끝까지 손댈 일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진짜 핸즈프리 청소. 이게 바로 로보락의 가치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스마트폰 앱 하나로 원격 조작과 예약 청소 및 구역별 청소 설정까지 다 가능하니 퇴근하면서 앱 한번 누르면 깨끗한 집으로 바로 퇴근할 수 있으니 이게 바로 스마트 라이프 아니겠어요? 특히 반려동물은 사랑하지만 털 관리가 힘들었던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로보락의 최신형 로봇 청소기 S nine MaxV Ultra에 대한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삶의 질을 높여주는 가전 일 위로 뽑힌 로봇 청소기, 그 중에서도 세계 일 위 로보락의 최신 제품을 출시하자마자 할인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로봇 청소기 없으면 가장 아쉬운 사람은 우리 주부잖아요. 한 달 구만 원으로 청소에서 해방되세요. 영상 속 태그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더 자세한 제품 정보와 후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